Hi, 민철TV예요. 철없는 동생이 드디어 한 건 했어요. 얼리 어답터 제대로 인증했어요. 접히는 스마트폰 삼성 Z 플립을 샀어요. 하던 일 다 집어치고 달려왔습니다. 조회수 한번 빨아볼. 생긴 건 그냥 스마트폰이랑 똑같은데 가운데가 반토막으로 접혀요. 완전 폴더로 확 접힙니다. 백종원 아저씨가 들고 다니는 그 카메라 같이 생겼어요. 바닥에 놓고 셀카도 찍을 수 있어요. 약간 화장품 쿠션 같기도 하고 뭔가 예쁘다고 하기도 그렇고 아니라고 하기도 그런 애매모호한 어중간한 그런 생김새예요. 경첩 같기도 하고 세탁기 받침대로 쓰면 딱 좋을 것 같은. 화면 분할이 돼서 네이버 보면서 민철TV 시청도 가능해요. 두 가지 이렇게 나눠서 할 수 있구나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
하지마 이 개!
가격은 160만원. 어우, 비싸긴 엄청 비싸요. 동생 말로 가장 좋은 건 주머니에 넣을 때래요. 크기가 조금해서 주머니에 쏙 들어가는? 좋다기보다는 뭔가 신기하기도 하고 좀 특이하기도 하고, 아무튼 전 아직 접힐 준비가 덜 돼서 좀 더 고민해볼게요. 일단 동생 거 좀 써보다가 다음 버전 사야겠어요. 새로 나온 거 안 사면 두드러기가 난다? 마루타가 되고 싶다? 집에 경첩이 없다? 고민하지 말고 픽하기에는 좀 비싸니까 고민 많이 해보고 구매하세요. 바이.